최근 코스피가 이천팔백 선까지 하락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증시 변동성이 심화되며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또 동시에 국내 증시는 하락에 미국 증시는 상승에 연동되는 상장 지수 펀드를 사들였다고 하는데요. 윤혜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달 일 일부터 육 일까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이티에프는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두 배로 사천사백사십팔억 삼천사백여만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흔히 곱버스라 불리는 이 상품은 코스피 이백 지수를 역으로 두 배 추종하는 것으로 지수가 하락해야 투자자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상위권 내에는 국내 주요 지수를 역추종하는 코덱스 인버스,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등도 이름을 올리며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증시의 하락을 예상하고 있다고 풀이됩니다. 반면 최근 감소세를 이어왔던 북미 ETF 시장에선 미국 대형주, 나스닥 대형주, 미국 전체 주식 관련 이티에프에 자금이 몰렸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 세이브로에 따르면 이달 들어 국내 투자자들은 나스닥 백 지수를 세 배로 추종하는 티큐큐큐를 팔백구십육억 원, 나스닥 지수를 따르는 큐큐큐를 이백팔십오억 원 순매수하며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최근 한국과 미국 증시 간 탈동조화 현상이 지속됐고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인플레이션 완화를 확신할 수 없다며 금리인상, 테이퍼링 조기 종료 등에 대해 언급한 것도 증시 하락 베팅에 더욱 영향을 끼쳤다고 보고 있습니다. 조병현 유안타증권연구원은 최근 위험자산에 대한 불안감이 유입된 상태에서 정책 불확실성까지 심화된 상황이라며 중첩된 악재에 놓여 있을 때 증시는 조정을 받는 사례가 많았기 때문에 위험자산 투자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